혼자 살던 원룸에서 개소름 끼치는 일이 생김. 월요일 아침 책상에 처음 보는 노란 포스트잇이 있는 거임. 근데 내 글씨체가 아니었음. 더 소름 돋는 건 내가 아무한테도 말 안 한 은행 업무 관련 글이 적혀 있었음. 그냥 자다가 깨서 썼나 보다 하고 넘어갔음. 근데 3일 뒤 목요일 또 다른 포스트잇이 나옴. 이번엔 컴퓨터 의자 뒤에 붙어 있었음. 분명 누가 집에 들어온 흔적은 없었음. 진짜 소름 돋아서 핸드폰으로 CCTV 앱 설치해서 움직임 감지되면 자동 녹화하게 해둠. 5일 뒤 아침에 또 다른 포스트잇이 나옴.
집주인이 너한테 얘기 못하게 막고 있는데 우린 꼭 얘기해야 돼.
바로 폰 영상 확인했지만 아무것도 없었음. 더 이상한 건 갤러리 속 모든 영상들이 빠짐없이 삭제돼 있음. 절대 지운 적 없었음. 누군가 핸드폰 눈치채고 지운 게 확실했음. 2일 뒤 이번엔 현관문 밖에서 빈 포스트잇을 발견. 심지어 아파트 단지 내 다른 집들 문에도 붙어있는 거임. 방법 좀 찾으려고 인터넷에 글을 올렸더니 댓글로 혹시 방에 환기 잘 안됨, 님 일산화 중독일 수도 있음이라고 하는 거임. 우리 집은 반지하고 창문이 너무 작아서 환기가 안 되는 방이 맞긴 했음. 그래서 쿠팡으로 일산화탄소 탐지기 바로 구매해 측정해보니 정상 수치의 4배가 넘는 거임. 레알 충격적인 사실은 그 글을 다 내가 쓴 거였음. 일산화탄소 중독이 돼서 나에게 경고한 거였고 의식이 상실되어 기억이 나질 않았던 거임. 지금은 치료받고 새 집으로 이사도 함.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소름이 돋음. 혼자 살고 특히나 반지하라면 일산화탄소 탐지기 꼭 설치해라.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골로 갈 수도 있음.